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뉴스입니다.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천안시가 지역 유통산업의 균형 있는 발전을 위해 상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천안시 복지재단이 창립 1주년을 맞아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천안함 46용사 7주기를 맞아 추모비를 참배했습니다. 천안시가 암·결핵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청년들의 다양한 고민을 해소하기 위한 상담 프로그램 허심탄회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천안시가 대형 유통업체, 지역 소상공인과 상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역 유통산업의 균형 있는 발전, 대형 유통업체와 소상공인의 동반 성장을 위해 이번 협약을 맺게 되었는데요.
또 저희들이 봐서도 저희들이 농민단체에서 얘기.
주요 협약 내용은 지역 농축수산물 및 지역 상품의 매입 확대, 지역 주민 고용 창출에 적극 협력, 용역 서비스업 위탁 시 지역 업체 우선 선정 등 7개 항목입니다. 천안시는 대형 유통업체와 맺은 사업 실적을 정기적으로 점검해 협약 내용이 이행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실효성 있는 협약이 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천안시 복지재단이 개관 1주년을 맞아 복지재단 대회의실에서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 구본영 시장, 문은수 이사장 등 임직원 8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관 1주년 축하 기념식과 내실 있는 운영을 위해 결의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지금 10억 정도가 모이지 않습니까? 1년에 12억에서 뭐 이렇게 되면 한 7, 8억이 정도 남아요. 그렇다면 저희들이 하는 일이
기념식 일부에는 운영 성과 보고, 후원 약정서 전달, 기념사 등이 진행됐으며 2부는 떡케이크 나눔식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야 할 복지 실현 비전을 재확인했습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여기 계신 분들께서 거들어 주시고 동참해 주신다면 머지않아서 정말 어려운 사람들이 직접 도움을 받고요. 기부한 사람들도 공공의 편의나 사회적 안녕을 통해서 또 행복을 느끼는 천안시민 모두 행복한 그런 시민 이 천안시를 만드는데 저희가 일조하지 않을까 감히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천안시 복지재단은 2016년 3월 29일 창립 후 14억 7천만 원의 후원금을 조성해 위기가정과 복지 사각지대 지원 사업 등 다양한 복지 사업의 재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천안함 피격 7주기를 맞아 천안 태조산공원에 있는 46용사 추모비에서 참배 행사를 가졌습니다.
천안함 용사를 기억하고 그 희생정신을 기리고자 마련된 이번 행사는 이날 구본영 시장을 비롯한 공무원 20여 명이 3월 24일 추모비를 찾아 참배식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같이 전쟁을 참여했던 전쟁 용사로서 특히나 천안함에 승차해서 같이 그야말로 싸우다가 돌아가신 그 49 용사들한테 뜻을 추모를 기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오늘 참석했습니다.
이날 참배 행사가 진행된 추모비는 천안함 피격 사건 이후 지난 2011년 10월 천안함 46용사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기 위해 건립됐습니다. 또한 추모비 옆에는 7분의 1 크기로 축소한 천안함 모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편 천안함은 지난 1989년 해군 평택 제2함대 소속 초계함으로 취역한 후 이듬해인 1990년 9월 천안시와 자매결연을 맺은 바 있습니다. 천안시가 3월 21일 암 예방의 날과 3월 24일 결핵 예방의 날을 맞이해 23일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암 결핵 예방 캠페인은 지난 3월 21일 신부동 고속버스 터미널 앞 광장에서 천안시 동남보건소, 서북보건소, 대한결핵협회 충남지부, 호서대학교 간호학과 등의 기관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이날 참여기관은 암결핵 조기검진 및 환자 가족 검진 유도, 올바른 기침 예절과 결핵 예방 홍보, 암 결핵 예방 리플릿을 배부했습니다.
제7회 결핵 예방의 날을 맞이하여 천안시 서북구 동남구 보건소에서 주민들의 결핵 예방을 위해 홍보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회성 행사로 그치는 것이 아닌 범지역적인 현장 홍보 강화로 주민들의 관심을 유도하기 위하여 교육 및 이동 상담 등 다양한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지역 주민에게 암 결핵에 대한 경각심을 고취시키고 지역 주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이번 캠페인을 시행했다고 전했습니다. 천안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가 2030 청년들을 위한 허심탄회 개인 상담을 제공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취업난으로 스트레스와 우울, 불안 등 심리정서 문제를 겪는 청년들이 증가함에 따라 허심탄회라는 이름의 심리상담과 심리검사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허심탄회는 천안에 거주하는 19세에서 39세 청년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천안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2030 청년복지팀에서 연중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담 주제는 정서 조절의 어려움과 불확실한 진로로 인한 불안감, 취업 준비의 압박감 등으로 상담을 통해 심리적 어려움을 극복하고 진로와 취업을 안내하는 길잡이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청년들이 그 취업이나 아니면 사회적인 고립을 통해서 혼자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근데 저희가 일부 미력하지만 그 보탬을 되고자, 그 위안을 주고자, 지지를 하고자 저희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본인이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고 언제든지 저희를 불러주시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가 지난 2015년부터 시범 운영 중인 마중택시를 올해 확대 운영합니다. 마중택시는 시내버스가 운행하지 않은 오지마을 등 대중교통 소외지역 주민의 이동권 보장과 이동 편의 등 교통복지 증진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지난해 16개 마을에서 올해는 수신면 해정 3리 등 총 18개 마을로 증가해 주민들의 이동 편익이 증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윤동주 탄생 100주년을 맞아 천안문화재단이 서울예술단의 창작 가무극 윤동주 달을 쏘다를 4월 7일과 8일 천안예술의 전당 대공연장 무대에 올립니다. 이 작품은 시인 윤동주의 삶을 그린 창작 가무극으로 윤동주가 1945년 일제에 의해 생체 실험을 당하다 29세로 생을 마감할 때까지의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천안시 태조산 청소년 수련관은 가족과 청소년이 함께하는 가족 열매 텃밭을 오는 3월 31일까지 분양합니다. 수련관 내 유휴지 990제곱미터를 개간한 가족 열매 텃밭은 청소년들에게 체험 교육의 장으로 적극 활용되고 있는데요. 올해는 한 가족당 16.5제곱미터씩 25가족에게 선착순으로 분양하고 있으며 분양 신청은 천안시민으로 9세에서 19세 청소년이 포함된 가족 구성원이면 누구나 가능하다고 합니다. 천안시 서북구 보건소가 제11기 보건소 건강대학 개강식을 개최했습니다. 보건소 건강대학은 지난 2007년 제1기를 시작으로 다양하고 체계적인 보건교육을 시민들에게 제공해왔는데요. 올해 11기는 3월 22일부터 6월 14일까지 매주 수요일 오후 2시 12주간 단국대학교 병원 교수진들이 강사로 나서는 교육을 무료로 받게 됩니다. 건강대학은 지역사회 보건영역 건강리더 활동이 가능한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자세한 문의는 서북구 보건소 건강관리과로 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축산농협이 천안 지역 내 사회적으로 소외되어 어려움을 겪는 이웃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1,000만 원 후원금을 복지재단에 전달했습니다. 천안축산농협은 축산농가와 지역 시민들의 참여로 운영되는 조합입니다. 천안축산농협은 천안시 사회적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고자 전 임직원들의 뜻을 모았다고 전했습니다.
취업 정보입니다. 주식회사 세안 ENC에서 CCTV 시공 및 유지보수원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2,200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한들 1로입니다. 주식회사 인바디에서 단순 제품 조립 생산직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8,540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 흑암길입니다. 주식회사 PNS 윈도우에서 플라스틱 창호 관련 생산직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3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풍세면 풍세산단 5로 61입니다. 월드 용접 전문기술학원에서 용접학원 강사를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2,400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늘푸른 3길입니다. 선진전공 주식회사에서 굴삭기 완전품 조립 및 검사직을 채용합니다. 임금은 시급 6,500원이며 상여금은 400%입니다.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신사운전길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봄을 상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벚꽃이라고 합니다. 북면 위례벚꽃 축제가 4월 8일에서 9일까지 열리고 북일고 천호지 일대에서도 벚꽃을 볼 수 있다고 하니 가족, 친구, 연인들과 함께 벚꽃 나들이 계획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